네, 개념원리 공통수학 이의 삼백이십팔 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집합 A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정수였대요. 그럼 원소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영, 일, 이, 삼까지 원소가 있는 거예요. 전체 원소는 일곱 개가 있었겠습니다. 자, 집, 집합 B에서는 절대값 x가 이니까 마이너스 이와 이라는 원소 두 개를 가지고 있었네요. 그런데 어떤 집합 x는 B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A보다는 같거나 작은 상태였나 봐요. 그런데 조건을 한 개 더 달아놨습니다. A랑 똑같으면 안 되고 B하고 똑같으면 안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집합 X는 마이너스 이와 이라는 거는 원소로 무조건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집합 A에 있는 성분들 중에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중에 이와 마이너스 이는 무조건 가져야 되니까 이걸로 우리가 가지수를 셀 수는 없어. 그냥 무조건 참가시켜야 돼, 얘는. 그치? 그럼 나머지 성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부분 집합을 만들면 되는 거니까, 자, 지금 이 조건만 가지고는 삼십이 개가 되는데요. 마지막에 추가한 게 A랑, A랑 똑같으면 안 된대. B하고 똑같아도 안 된대. 이 서른두 개 중에서 마이너스 이와 이만 있거나 다 있거나 하는 두 개를 빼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집합 X의 개수는 전체 서른 개가 되겠습니다.